자, 블랙시즌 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비포더나이트인데요. 제가 저번에 그 이름 까먹었다고 한 그 게임이에요. 비포더나이트. 이름이 이거였다. 비포더나이트. 비포더나이트입니다. 저번에 그 하남하고 동물의 입장이 바뀌어가지고 진짜 무섭던 그 게임. 근데 그 게임을 다시 찾아왔네요. 볼까요? 아까 저희가 여기까지 했었죠. 여기는 평화로운 마을인 줄 알았는데 저번 일단은 고기가 무조건 필요하네요. 일단 저번 시간에 사람하고 동물의 입장이 바뀌어가지고 막 이거 생명의 꽃 꺾가다가 엘리스 구하는 그런 내용이었죠. 대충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세요. 생명의 꽃이 근데 안 보이는데? 근데 얘네를 뭔가 해치고 싶지가 않아, 무서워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 이어하기여가지고 이어하기에서는 아이템을 다 읽고 해가지고 아이템이 지금 망치 두 개하고 당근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조심해야 해요. 근데 이게 생명의 꽃인가? 오케이. 그러면 이 열대로 죄송해요. 자, 그럼 이 열대로 그 열대 굽는 데가 있던데. 아, 여기다. 일단 먼저 무기부터 좀 모으고 있다. 무기를 좀 모아야 해요. 무기를. 이거 생명꽃을 꺾으면 아마 게임이 시작되겠죠? 아마? 일단 무기 들고 가봅시다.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진짜. 잠깐만요. 지금부터 일단 현명한 꽃을 찾아가지고, 잠깐만. 일단 이걸로. 아, 무기가 얼마 없어. 망했다. 열대도 좀 무료해야겠다. 무기가 지금 얼마 없다. 무기. 막 망치를 막 모아야 하거든요, 이 게임은. 아닌가? 일단 가봅시다. 당근을 일단 얻었고. 게임 때문에 이 게임이 뭔가 무섭다. 일단 이것 좀 얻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이게 가능한가, 이 게임? 일단 이거 없고. 자, 좀 맵을 좀 살펴봅시다. 미리 맵을 좀 3대까지 좀 해놔야 돼. 꽃을 꺾으면 바로. 아, 잠깐만. 아, 이쪽에 또 있군요. 잠깐만요. 당근, 일단 좀 무기를 좀 많이 모아놔야겠다. 저쪽에 이렇게 있고. 잠깐만, 토끼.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이렇게 잠깐 일단 이거 좀 꺾고. 한 명의 꽃을 좀 꺾어야겠다, 이제. 안 되겠다. 또 한 개 꺾고. 일단 유인이 가능하게 무기를 꺼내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근데. 지나가고. 어!
잠깐만. 어떡해요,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 아! 잠깐만. 이쪽에 이렇게 있고. 안 되겠다, 일단은. 제가 무서워 말을 제가 좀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게 좀 까다롭네. 일단은 이게 아마도 저 버튼을 대충 한 3개 정도 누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상자 좀 까져가야겠다. 상자가 여기 있으니까. 이때 얻어가지고 이거를 한 거는 막 끝냈고, 이제 나중에 그 생명 코트 꺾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네. 어떻게 막 망치 있나? 망치가 없다. 네, 지금 제가 망치가 얼마 없어가지고 하기가 어렵네. 막 망치가 막 숨겨져 있나? 아까 망치 2개 있던 것 같았는데 저쪽에도 한 개 있잖아. 근데 저쪽으로 어떻게 가지? 아마 저쪽으로 가는 길이, 아, 저쪽에 하나가 있군요. 그럼 4개를 해야 하는 건가? 잠깐. 저쪽으로 가려면 도끼. 아, 헷갈린다. 머리, 뭔가 같은 자리 뱅뱅 도는 느낌? 아, 여기 망치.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 망치로 이거.
오케이. 오케이. 준비는 이제 끝난 것 같죠? 덫을 좀 설치를 하자, 이제. 이렇게 꽂고, 또 2층부터 일단 끄고 와야겠다. 시작인가? 아, 당근, 꽂고 일단. 아, 이거 하기 싫은데? 꽃 꺾는 거. 이거 뭐지? 당근 먹는다는 거. 당근으로 좀 유인을 해야겠다. 오케이. 어! 아빠! 휴! 됐다. 어렵다. 스테이지 하나 깨는 것도. 뭐야. 다 됐나? 다 안 된 것 같은데? 상호작용 활동. 무서워. 엘리스, 점점 너와 가까워지는 느낌이 느껴져. 나의 작은 토끼야, 조금만 기다려. 곧 너의 살려줄게. 이제 넌 나만 바라보게 된단다. 영원히. 와, 이렇게 끝나네. 이게 이게 일단 제가 일단 무료를 일단 해가지고 여기까지밖에 못하고, 일단 이번 영상 조회수가 많으면 한번 유료로 한번 구매를 해봐가지고 할게요. 근데 너무 무섭다, 이게. 너무 무섭다. 이게 생각보다 무서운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막 동물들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조금 무서웠다. 그리고 막 이야기 스토리도 뭔가 무서웠던 것 같아요. 동물하고 사람하고 바뀌어가지고. 이번 조회수가 많으면 이거 한번 사가지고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불빠이!